네, 안녕하십니까. 언제나 호탕하게 BMW 소식을 전해드리는 BMW 호탕카맨 이호성 주임입니다. 자, 오늘은 또 여덟 번째 출고차가 도착을 했습니다. 보시다시피 차종은 X7 40 디젤 모델입니다. DPE 모델이고 7인승 차량이고요. 외장 색상 같은 경우에는 스카이스크레퍼 그레이, 그리고 내장 시트는 모카 시트입니다. 평소에 보기 힘든 조합이기 때문에 X7 평소에 관심 있던 분들은 오늘 영상 꼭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앞전 영상에서 제가 X7 저희 시승차로 소개를 드렸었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 카드 눌러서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X7 어떤 차량인지 오늘 영상에서 또 출고기 겸 한번 보러 가시죠. 전면부부터 보시겠습니다. 이번 X7 facelift가 들어갔는데요. 보시다시피 거의 full change급으로 외형의 변화가 생겼습니다. 일단 헤드라이트가 상하단으로 분리가 되었고, daylight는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날렵한 모양으로 들어옵니다. 하단부가 이제 메인 라이트고, 상단부 같은 경우에는 daylight와 turn signal이 같이 들어오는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Kidney 그릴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널찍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은 Active Airstream kidney floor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시동이 꺼져 있는 상태에서는 먼지가 들어가지 않게 닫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하단부에도 보시면 안쪽에 플랩이 달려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DPE 모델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조금 다소 묵직한 느낌의 범퍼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휠은 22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오늘은 출고차가 많아서 조금 촬영하는 공간 자체가 좀 협소하기 때문에 시청자분들의 넓은 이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측면부에는 사이드 스텝 장착이 되고, 그리고 이번 X7에는 기본적으로 Integral Active Steering Wheel, all wheel drive라고 할 수 있는데 뒷바퀴 조향 장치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후면부로 오셔서 보시면 이제 rear lamp 쪽 측면부에 이렇게 텍스처가 각인이 된 걸 보실 수가 있고, 헤드라이트 형상은 마찬가지로 굉장히 날렵하게 들어가 있고, 베젤 자체가 살짝 다크한 블랙 베젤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네, 트렁크는 이제 두 개가 이불 걸린 형상과 같다고 해서 clamshell door라고 하고, 위아래 양문형 테일게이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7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3열이 이렇게 장착이 되는데, 여기 버튼으로 3열 폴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luggage screen 같은 경우에는 접어서 뚝 빼면 빠집니다. 그래서 요거는 따로 보관을 하시고, 이렇게 넓은 트렁크 공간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원위치 할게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랜딩 모드라고 해서 짐을 실으시거나 혹은 견인고리를 거실 때 차량 후미 부분의 높이를 낮출 수 있는 버튼이 또 별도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 네, 평소에 보기 힘든 메리노 커피 시트입니다. 네, X7에서 저도 처음 보는 색상이고, 이렇게 실내로 들어와 보시면 X7 DPE 모델의 스티어링 휠을 보실 수 있습니다. 굉장히 깔끔한 모양이고요. 보시면 디스플레이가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들어갑니다. 이쪽 메인 화면이 살짝 운전자 쪽으로 꺾여 있기 때문에 운전하실 때 눈에서 화면까지의 시야 거리가 일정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때문에 주행을 하시면서 이 화면에서 제공하는 정보를 보다 편안하게 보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통풍구 방향 조절하는 스위치고요. 그리고 중앙 버튼이 굉장히 깔끔하게 배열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스와로브스키와 콜라보한 기어 노브, 스타트 버튼, 그리고 iDrive 컨트롤러를 보실 수 있고, 에어 서스펜션 차고 조절하는 버튼, 운전 모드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리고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stop and go를 on off하는 버튼은 따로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ambient light, 새롭게 적용된 ambient light고, 보시면 화면에서 실내등, 외부 조명, 실내 조명, 실내 조명을 들어가 보시면 여기서 ambient light, background light, accent light 최대로 다 해놓게 되면 이런 식으로 굉장히 밝은 광량을 보실 수 있고, 색상도 굉장히 여러 가지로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플라밍고 색상으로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보시면 굉장히 핑크핑크한 핫핑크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뒷자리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뒷자리로 넘어와 보시면 일단은 굉장히 넓은 무릎 공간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앙에 four zone 에어컨을 컨트롤할 수 있는 스위치 뭉치와 sunblind 및 선루프를 열고 닫을 수 있는 버튼이 전동으로 들어가 있고, 상단에 이 버튼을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전동 선 블라인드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합니다. 일단 뒷자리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다리를 쭉 펴고 앉아도 될 정도로 굉장히 넓고, 가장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점은 이 센터 터널 부분이 굉장히 낮습니다. 보시면 왔다 갔다 넘어가기도 굉장히 좋고, 이것도 하나의 또한 장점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reclining 가능하고요. 쪽 요거를 당기시면 이런 식으로 스키스루도 사용 가능하시고요. 이제 BMW 용어로 through loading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다시 올리셨다가 보시면 2열에 컵홀더 이렇게 있고, 이쪽에 또 작은 수납함이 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3열 시트 한번 탑승을 해볼 건데요. 이 버튼으로 모든 시트를 이렇게 밀 수가 있고, 3열 시트도 앞에서 이런 식으로 전동으로 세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버튼 누르면 이런 식으로 3열 탑승을 할 수 있게끔 2열이 접힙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3열을 탑승해 보시면 그래서 여기서 또 이렇게 뒤로 보시면 3열 크게 넓지는 않지만 머리 공간도 꽤 괜찮고요. 그 다음에 솔직히 말씀드리면 앉을만은 합니다. 앉을만은 한 것 같고, 멀리 갈 때 앉으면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지만 그래도 성인 남자가 앉기에 크게 불편할 정도는 아니라는 점, 개인적으로는 크게 불편하다고 생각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다시 내리실 때는 이쪽 버튼을 앞으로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시트가 다시 앞으로 슬라이딩이 되고, 이제 이쪽으로 하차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문을 닫으실 때는 이거 일단 제자리 원위치하고, 문을 닫으실 때는 세게 닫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보시다시피 그냥 톡 이 정도만 해도 소프트 클로징이 들어가기 때문에 차량 내부에 사람이 타 있거나 혹은 문을 살살 닫아야 하는 경우에 굉장히 부드럽게 도어를 닫으실 수 있습니다. 자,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또 8번째 출고하게 된 X7 40D DPE 7인승 모델 소개시켜드리면서 출고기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아직도 X7을 구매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X7 구매를 망설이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통해서 꼭 용기를 내셔가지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또 고객님들 각각에 맞는 구매 플랜 짜드릴 테니까 서둘러서 연락주세요. 현재 색상별로 골고루 재고가 있기 때문에 차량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바랍니다. 지금 이 차량은 먼저 계약하는 사람이 임자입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뒤로 가기 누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7인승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법적으로 보시는 것처럼 소화기가 차량 내부에 의무적으로 비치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번 X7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조수석 하단에 소화기가 장착이 되는데, 요거 분명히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출고하실 때 말씀해 주시면 요 위치를 이제 트렁크 쪽으로 옮겨 드리니까 이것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Hit me with your best shot. Fire Away.
I'm gonna get you, get you, get you, get you.
Hit me with your best shot.
Hit me with your best shot.
Why don't you hit me with your best?